안녕하세요. 영어 최영 선생입니다. 오늘은 writing 에세이 서론을 배우게 됩니다. writing 에세이 서론은 시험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왜냐면 서론을 얼마나 빨리 작성하는지 여부가 나머지 본론의 아이디어 빌딩을 할 수 있는 여유도 드리고 또한 그 여유를 가지고 글씨도 좀 더 예쁘게 쓰고 구성도 더 깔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영알츠에서 지금부터 배우게 된 writing 서론은 대략 72자에서 80자 정도가 되는데요. 그 writing 연습 많이 하시면 3분 안에 쓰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가장 커다란 이유는 서론은 여러분들이 내가 이런 방향으로 writing을 쓸 거야를 써주는 부분이지 내가 이런 이런 내용을 설명할 거라는 내용적 설명을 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고로 기본적으로 내용적 설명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훨씬 더 빠른 시간 안에 별다른 아이디어 빌딩이나 브레인스토밍 없이 써나갈 수 있는 거죠. 다른 말로 쭉쭉쭉 써나갈 수 있는 부분이 서론인 거죠. 그리고 또한 기본적으로 아이엘츠가 물어보는 writing 종류가 굉장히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 질문들에 대한 대답도 서론적으로 굉장히 비슷하게 만들어 놓을 수 있어서 아이엘츠에서 배우게 될 5가지 종류의 다른 writing을 거의 똑같은 형태의 서론으로 쓸 수 있답니다. 그래서 한번 배워두면 어떤 writing 서론에도 실전 시험에서 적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상상만 해도 좋지 않으십니까? 시험장에서 쫙쫙 써지는 서론. 오늘 한번 그 가능성을 보게 되실 겁니다. 시험장에서 지우개 없이 쓰는 그 꿈과 같은 현실을 여러분들 연습을 통해서 꼭 가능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어의 정 선생입니다. 2강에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1강을 통해서 저희가 이런 지식을 쌓았죠. 아이엘츠 writing은, 에세이는 5가지 종류가 존재한다. 그 중에 마지막 거는 이제 얼추 비슷한 이유와 해결책 또는 문제점과 해결책이지만요. 자, 토픽 하나, 장단 writing이죠. 토픽 둘, 장장 writing이죠. 변태형, 이유와 해결책, 이유와 좋냐 나쁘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유와 좋냐 나쁘냐에서 조금 더 발전된 방법들과 좋으냐 나쁘냐, 이런 느낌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유와 해결책, 문제점과 해결책 5가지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 서론을 만드는 것들은 이 모든 걸 다 예로 들어야 될 거예요. 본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writing에 대한 느낌을 좀 잡게 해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writing이 이런 식으로 써지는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명확한 느낌을 잡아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부터 서론부터 얘기합니다. 일단 서론은요, 세 문장으로 만듭니다. 세 문장은 어떤 느낌이냐면 도입과요. 그리고 이제 주제문하고요. 세 번째는 글의 방향입니다. 12권에서 배운 부분과 약간의 변경이 있을 건데요. 커다란 변경은 아니고 더 예뻐지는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11권에서 writing을 배웠던 분들이 새로 혹여 들으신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는 문장을 하나 배우게 될 겁니다. 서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몇 문장이라고요? 세 문장입니다. 서론으로 여러분들 이 각각의 5가지 여러분들이 다르다고 생각될지 모르는 writing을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writing 스타일을 만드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꽤 오래 걸렸습니다. 배우는 입장에서는 쉬울 수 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렸던 writing이니까 그래서 항상 두렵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잘 설명을 못할 부분이 있을까봐. 설명이 잘 돼서 서론을 1분에서 2분 사이에 쓸 수 있는 사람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반대로 본인이 그것을 자기 걸로 잘 못 만들어서 서론만 쓰는데도 자그마치 10분 이상이 걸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제가 이 인강을 들으시는 분들이 어떤 분이 되기를 바란지는 안 들으셔도 알 겁니다. 당연히 1, 2분 안에 서론을 완성할 수 있는 레벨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도입 문장부터 배워보겠습니다. 1-1 도입 문장. 도입 문장이라는 건 이런 느낌입니다. 글을 읽는 사람이 아, 이 사람이 전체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겠구나라는 느낌을 주는 거죠. 전체적으로 하고자 하는 말의 방향에 대한 힌트입니다. 이 방향에 대한 힌트를 주는 거죠. 한 문장에 들어가면 예쁘겠죠? 그래서 방향에 대한 힌트를 한번 한 문장에 만들어 볼게요. 안 되네요, 잘. <laughs> 자, 방향에 대한 힌트. 그럼 이렇게 해보겠어요. 자, 그러면 방향에 대한 힌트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처음 도입을 이런 말로 해볼까요? With today's advancement in 사회 분야, 뭐 기술 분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때요? 또 개인 분야. 그러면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 됩니다. 오늘날 발전과 더불어, 오늘날의 발전과 더불어 여러분들한테 낯선 부분은 뭐냐면 이런 부분 아니겠어요? Apostrophe S. 사실 사람만 apostrophe S를 붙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외가 되는 게 몇 개 있는데 삼성이나 South Korea나 Friday나 Today나 1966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apostrophe S를 흔히 붙입니다. 나머지 물건들은 물론 of를 쓰고요. 그래서 today's는 얼마든지 틀리지 않는 맞는 표현입니다. 그러면은 예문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with today's advancement in. 자, 옆에 보고 있는 문제는 여러분들 사회 발전에 따라 정보 공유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때 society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사회 진전과 더불어 오늘날의 사회의 발전과 더불어. 그래서 의역이 이렇게 됩니다. 오늘날의 사회 발전과 더불어. 자, 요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시겠죠? 자, 이제 두 번째 문장요. 도입 문장을 집어넣고 났으니 12 정도로 폰트를 좀 제한하겠습니다. 12로만 제한해도 한목에 보이겠네요.
두 번째는 이제 with today's advancement in society에 연결되는 문장을 하나 만들어야죠. 이런 말로 한번 만들어 볼까? It is. 뒤에 연결될 말이지만 일단은 대문자로 써지는 걸 소문자로 바꿔보겠습니다. It is increasingly difficult to ignore the fact that that 이하의 사실을 무시하기는 어렵다. 여기에 점점 더 느낌까지 너무 정확하죠. 자, 일단 완벽한 해석을 갖다 보려면 이렇게 돼야죠. it은 아무런 느낌이 없는 여러분들 비인칭 주어죠. 지금이 3시다. It's 3 o'clock. 뭐 느낌 없습니다. 3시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늘 Friday야. It's Friday. 아무런 느낌 없죠. 자, 오늘 어두워. It's cloudy. It's dark. 이때 it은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이런 걸 비인칭 주어라고 보통 부르죠. 자, 진짜 뜻은 여기 나오죠. Is increasingly difficult. 갈수록 어렵다. 왜요? 말투라는 것 자체가 갈수록 어려워지는 일들이 있으니까요. To ignore the fact that. That 이하의 사실을 무시하는 것이요. The fact that이 좀 낯설은 표현이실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동격의 that이라고 하는데 해석이 that 이하의 사실이 됩니다. 즉, that 이하의 사실을 무시하기가 어렵다고 했을 때 that 뒤에다가는 완벽한 문장을 쓰는 게 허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that 이하의 사실을 무시하기 어렵다에 대한 상상을 보여드릴게요. It is increasingly difficult to ignore the fact that money is everything. 여러분들이 흔히 쓸 수 있는 말이죠. 돈이란 게 전부라는 사실을 무시하기가 어렵다. 좀 더 예쁘게 볼까요? In capitalism. 자본주의에서. 자본주의에서 돈이 전부라는 사실을 무시하기 어렵다. 이때 the fact that이라는 표현 뒤에 뭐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완전한 문장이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뒤에다 완전한 문장을 하나 써주면 되는데 이 완전한 문장도 첫 번째 문장이고 임팩트가 있으면 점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 어려운 문장으로 한번 빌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물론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지우고요. 뒤에 연결된 문장은 이런 느낌으로 쓸게요. 우선 주제어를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is the focal point. focal이란 말이 낯서신가요? focus는 낯설지 않으시죠? focus가 중심, 가운데입니다. 이 focus의 형용사가 focal입니다. 중심점이다, 중심 포인트다, of most deliberations.
Deliberations 스펠링도 휘황찬란하죠? Deliberations, deliberations인데요. 여러분들 논쟁점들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논쟁점들이라는 거죠. In modern society, 현대사회에서요. 그럼 이제 주제어가 is the focal point, 논쟁점이다, 핵심 포인트다. Of most deliberations, 대다수의 논쟁들의 중심점, 구심점이다. In modern society, 현대사회에서. 이렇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덩어리로 잘라서 읽으면 여러분들의 말하는 능력, 글 쓰는 능력이 더 빨리 향상됩니다. 이 세상 모든 언어는 의미 단위로 덩어리로 머릿속에 들어가야 빨리빨리 개념 정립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잘라드리니까 잘라드릴 때 잘 봐주십시오. 정확히 자르면 이 부분도 원래 이쯤에서 잘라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더 예쁜 표현이 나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실제 이것이 전체적으로 써지면 어떤 모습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이 어떤 모습이 되냐면 이런 모습이 되는 거죠. With today's advancement in society. 사회에 있어서 오늘날의 진전과 더불어 it is increasingly difficult to ignore the fact that that 이하의 사실을 무시하기란 어렵다. 그 다음에 주제어가 들어가는 거죠. 주제어 is the focal point of most deliberations in modern society. 이때 주제어라는 개념으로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주어는, 목적어도 마찬가지인데 이 세상 모든 주어는 명사 형태여야 됩니다. 즉 다른 말로 주제어 자리에 문장 같은 걸 넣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이엘츠 지문을 보면 이 아이엘츠 제시문 자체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니까 그 제시문에서 일정 부분을 뽑아갖고 여기다 끼워 넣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그걸 집어넣었는데 대체적으로 그랬다가 난리가 납니다. 이 대개 주제어는요, 여러분들 대개의 주제어는 앞으로 저와 동명사 형태로 쓰시면 좋아요. 다른 말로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 동사 ing요. 동사 ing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형태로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떤 이득이 있냐면 문장 자체가 본문에 있는 단어 그대로 따서 오는 것보다 좀 더 예쁜 효과가 있죠. 예를 들어보죠. 자, money is the focal point of most deliberations in modern society라고 지금 주제어 자리에다가 여러분들 이 주제어 자리에다가 우리가 money를 썼다고 가정해보죠.
그러면 with today's advancement in society, 사회에 있어서 오늘날의 발전과 더불어 it is increasingly difficult to ignore the fact that that 이하의 사실을 무시하기는 어렵겠군요. Money is the focal point of the most deliberations in modern society. 자, 돈이라는 게 현대 사회에 있어서 대다수의 논쟁점들 중에서 가장 구심점이 되고 있다 라는 말을 썼을 때 뭔가 이렇게 money라는 게 한 단어 들어가면 틀릴 일은 없지만 예쁘진 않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는 거 이렇게도 훨씬 더 예뻐지거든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With today's advancement in society, it is increasingly difficult to ignore the fact that making a lot of money is the focal point of most deliberations in modern society. 어때요? 훨씬 더 예뻐 보이죠? 그래서 money보다는 making a lot of money 또는요, earning a lot of money 또는요, achieving financial success 등등의 동명사로 쓰는 게 더 예쁘겠죠. 하나만 더요. 앞으로 많이 쓸 단어니까 이 most라는 뜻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가장이라는 뜻과 대다수라는 뜻이 있는데 가장이라는 의미일 때는 우리가 이렇게 쓰죠. The most important thing. The 들으셨나요? the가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형태로 most 앞에 오죠. 그러면 이제 대다수는 어때요? Most people believe that. 또는 most students want. Most individuals wish. 이런 식으로 the 없이 써야 대다수라는 느낌이 나오죠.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들어가 볼까요? 자, 2번이 이제 두 번째 문장입니다. 도입 문장 it이란 말 자체를 없애야 되겠군요. 보기가 안 좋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도입 문장 다음에 여러분들 주제 문장입니다. 주제 문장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좋습니다. Regarding this issue. This issue라는 건 앞에서 언급한 그 이슈죠. Regarding은요, 여러분이 살면서 배우게 될 가장 어려운 about이라는 느낌일 겁니다. Regarding, about, 관한이죠. 이슈에 관하여. 자, regarding this issue, 이 이슈에 관하여. 자, 그 다음에 if, 만약에 가정을 한번 해보는 거죠. 자, on the one hand, 한편으로는, 자, it can be said that, that 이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That 이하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자, 우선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할 만한 포인트가 외울 때 쉼표가 좀 많죠. 이유는 이게 거의 다 지금 접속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접속사들마다 다 각각의 다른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접속사들은 다 쉼표를 통해서 분리해 줘야 되는 거죠. 각각 다른 뜻을 갖고 있는 거야 라고 분리를 해준 거예요. Regarding this issue, if, on the one hand, it can be said that 이렇게 된 거죠.
유독 이런 that을 많이 볼 텐데 영알츠에서 배우게 되는 모든 수업의 that은 여러분들 접속사 또는 동격이라고 불리는 that들이고요. 이런 어려운 말에 대해서 너무 놀라실 필요 없이 뒤에 문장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해석을 해보면 regarding this issue, 이 이슈에 관하여 if 만약에 on the one hand 한편으로는 it can be said that that 이하라는 말을 할 수 있죠 라고 해석이 됩니다. 여기 on the one hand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on the one head라고 쓰는 경우가 간혹 있던데 시험관이 2.5 정도 줄 수 있는 커다란 사유가 되죠. 사람은 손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한쪽은 on the one hand고 한쪽은 on the other hand여서 대부분 원어민들이 양쪽 다 다른 성격의 생각을 비교한다고 할 때 on the one hand와 on the other hand를 쓰죠. 우리나라에서도 이것이 실제로 전파돼서 나온 말이 있잖아요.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즉 왼쪽과 오른손은 한 일이 다르다는 거죠. 한쪽으로는 다른 한쪽으로는 on the one hand, on the other hand. 각각 하나씩뿐이 없는 유일무이한 내 손들이기 때문에 the를 쓰는 건 당연한 문법입니다.